불향 팍 나면서 꼬시하이. 진짜 잘 익었어요. 안녕하세요, 심뽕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가볼 곳은요, 동네 골목에 있는 작은 술집입니다. 연탄불에 굽는 건 뭐든지 맛있다. 인정 노인정. 연탄불에 맛있게 구워서 소주 한 잔 탁 하면은 고맛 셔리 맛 지긴다 아닙니까? 구독 좋아요 누르시는 분은 미남 미녀가 확실합니다. 어떤 곳인지 지금부터 출발해 보겠습니다. 가시죠. 재밌네 여기.
어디 한번 보세요. 이상한 거 보면 우리 뭐 이거 풀리지. 그래요, 하는 거 아니지.
좋았다면 추억이고 나빴다면 경험이다. 기가 막힌 말이네. 만나면 좋고 함께 있으면 더 좋고 헤어지면 늘 그리운 사람이 되자. 되자 되자 되자. 손님이 많네. 분위기는 딱 동네에 있는 술집이에요. 근데 소주 막 콸콸 들어갈 것 같은 분위기. 테이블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한 6개? 그 정도 됩니다.
예.
구독하셨어요 진짜?
예, 했어요.
아, 보셨어요?
예, 몇 번 봤어요.
아, <laughs> 저 연탄에 굽는 집이 요새 잘 없어가지고, 예, 일부러 한번 와봤어요.
<laughs> 좋은 사람이네.
예, 반찬은 양파 간장, 사라다, 옛날 스타일. 콩나물 팍팍 묻혔냐? 콩나물 무침. 제가 개인적으로 아주 좋아하는 번데기, 먹을 때마다 맛있어. 그리고 뭐 기본찬 쌈하고 요렇게 나와요. B세트로 주문을 했어요. 돼지막창 나오고 비엔나, 그 다음에 염통, 연탄불에 초벌한 거, 곱창 반바가지, 이렇게 해서 26,000원 되겠습니다. 꼴꼴꼴꼴꼴꼴꼴꼴. 오늘도 제 영상 눌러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맛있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대 눈동자에 건배. 짠.
지기네. 근데 여기 곱창집인데 원래 이제 곱창집, 돼지곱창집 가면 곱창 냄새 뭔지 아시죠? 지금 초벌을 했는데 연탄불에 냄새가 하나도 안 나요. 희한하네. 원래 약간 좀 꾸리꾸리한 그 스멜이 있거든요. 하나도 안 나네요. 정말 옛날에 그 안지랑 곱창 골목, 지금은 이제 리모델링을 다 했는데 연탄불에 구워 먹었잖아요, 옛날에. 그래서 이제 다 먹고 나면 술이 취한 건지 연탄가스에 취한 건지 <laughs> 구분이 안 가고 그랬었는데. 사장님 혹시 뭐 이거 파시다가 망했어요? <laughs> 이런 거 주는 집은 또 처음이네. 막창집에서 이런 거 주시는 집은 처음이야. 이런 것도 주시네. 염통부터. 소세지도 다 터졌어. 막창은 바싹 익게 먹는 게 좋아. 막창이 이게 대구 신미잖아. 대구 신미. 마늘도 좀 구워주고. 꼬시하다. 완전 바싹 익힌 거. 막창 있잖아요. 이거 소금 찍어 먹으면 맛있어요. 막창이 냄새가 하나도 안 나요. 손질을 잘 하셨네. 돼지 막창을 안 드셔보신 분도 계실 거예요. 씹으면 씹을수록 고소해요. 근데 이제 사람마다 입맛은 다 다르니까 질기다 그런 분도 계실 수 있고, 근데 또 그런 식감을 즐기시는 분도 계시고, 그래서 질긴 걸 싫어하시면 바싹하게 오랫동안 구우시면 돼. 지기름으로 지 몸을 튀겨요, 얘가. 그래서 바짝 구우면은 아주 식감 좋게 드실 수 있어요. 맛있네요. 팽이버섯 바싹 구워가지고 막창하고 같이. 진짜 언제 먹어도 항상 맛있는 음식이다.
집을 못 찾아요. 코로나 힘다 보니까 지금 가야 돼.
자, 한번 먹어볼게요. 곱창. 연탄불에 구운 곱창. 불향 좋아요, 지금. 하나도 안 나. 맛있는 냄새 나요. 안녕하세요. 짠. 빨간색 소스.
소금 찍어 먹어보자. 이건 살짝 그 매콤한 간이 돼 있어요. 기본 간이. 불향 팍 나면서 꼬시하이. 진짜 깔끔하다. 냄새 없고. 원래 이게 좀 굽다 보면은 속에 수분기가 좀 있거든요. 그래서 수분기가 다 빠져야 돼. 지금 최고로 맛있게 굽혔어. 라면도 하나 주문했어요. 냄비 라면. 아, 좋다. 진짜 잘 익었어요. 확실히 연탄에 구우니까 달라요. 정말 고소하다. 수고하세요. 네. 아, 잘 먹었다. 배불러. 아, 배부르게 잘 먹고 나왔습니다. 곱창 드실 때는 시간을 좀 더 투자를 하셔서 길게 구워 드세요. 그러면 수분기 쪽 빼서 드시면 훨씬 더 맛있습니다. 저는 또 내일 맛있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말씀드리죠. 사람 입맛은 뭐다? 개인 취향이다. 같은 배에서 태어난 형제 자매도 입맛은 다르다. 지금까지 대한민국 넘버원 채널 자칭 대구홍보대사 심뽕이었습니다. 안녕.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